돌집을 짓다 보면은 어, 뒤편에 창고라든지 어, 또는 그 주방 쪽으로 통하는 그런 공간에는 어, 흙으로 덮는 봉토집, 또 벽면이 그, 어, 뒤에 언덕하고 밀, 밀접한 곳에는 습기가 많이 그 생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그 밑에다가 바닥 밑에다가 이렇게 이백, 이백 밀리미터 파이프를 아주 그 전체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꼽아서 어, 이, 이 창고 속의 그 습도 조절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습기가 어, 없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일부러 습기를 열 필요는 없지만은 공기 구멍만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 놓으면은 아주 건조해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어, 끝부분에는 쥐나 벌레가 들어오지 않게 공기만 들어올 수 있도록 스텐망 같은 거를 설치해 가지고 맑은 공기만 창고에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그 창고에 여러 가지 어, 보관한 그런 그 어, 부식 재료라든지 또 그 보관한 물건이 습기로 인해 젖는다든지 상하지 않는 그런 그 이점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주방과 그 창고는 항시 그 돌집을 짓고 어, 그 땅을 아끼기 위해서 벽면을 어, 언덕에 붙이다 보면은 이 창고에는 어, 습이 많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습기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, 이렇게 공기통을 어, 여러 개 한 뒤에 나중에는 이 공기통을 표면까지 잘라버리고 여기다가 어, 망을 이렇게 어, 위에 덮게 되면은 맑은 공기는 항시 유통하면서 어, 습기가 빠지기도 하고 또 어, 맑은 공기가 유입됨으로써 어, 부식재가 어, 상하지 않는 그런 이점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